예, 안녕하십니까 야독자 여러분. 예, 이곳은 오늘 온 곳은 코엑스입니다. 예, 코엑스인데, 예, 이곳을 왜 왔느냐? 예, 왜 왔을까요? 예, 예, 아까 그 아까 그 엑소 빠순이 누님들 그, 그 에스엠 앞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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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그 시위하고 계시던데, 그거 보고 온 것도 있긴 한데, 일단 오늘 여기 온 목적은 햄버거를 먹으러 왔어요. 예, 햄버거. 예, 오래간만에 오늘 뭐 먹지 컨텐츠 한번 찍으러 코엑스를 왔습니다. 예. 예, 오늘의 먹을 거는 햄버거인데, 예, 서울에서만 먹을 수 있는 저렴한 햄버거가 있다고 해서 한번 여기 그 부산 내려가기 전에 한번 와봤습니다. 예. 예, 그, 그, 예, 그거를 먹으러 와봤는데, 근데 요 코엑스가 존나게 복잡해서 어디가 어딘지를 이걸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찾기가 힘들기 때문에 일단은 좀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우. 벌써 일 분이 지나가고 있네요. 예. 뭐, 어차피 여기가 파라다이스 몰이고 코엑스 몰이 저쪽인데 아마 제가 알기로 이게 코엑스 몰에 있어요. 예. 일단은 햄버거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예. 예, 아, 그, 요새 뭐, 씨, 조만간에 뭐, 요번에 그 코경문내에서 한 이틀 있다가 그랬는데, 예. 이제 뭐, 신세 질 건 다 졌고, 뭐, 그렇죠. 예, 여기가 스타필드 코엑스몰입니다. 예. 예, 이 근처로 알고 있는데, 그 노란 그, 그 판넬에 그게 있다고 합니다. 예. 지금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예. 코엑스는 언제 와도 여긴 복잡해. 코엑스는 진짜 복잡합니다. 코엑스는. 코엑스는 언제 와도 복잡한데 중요한 건 여기 이 별마당 그거를 지났기 때문에 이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예. 이 근처 겁니다, 아마. 아, 예, 여기 컴퓨터가 여기가 비었네. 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노브랜드 버거.
아, 일 층에 있나 보네요. 예. 에스컬레이터를 찾아서 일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층에 있다고 하네요. 예. 예, 일 층에 있다고 합니다. 예. 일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어, 계단을 이용하면은 건강에 좋아요. 예. 계단을 이용하면 건강에 좋습니다. 예. 일 층은 아마 지하보다는 안 복잡할 건데, 그래도 뭐 그런 거죠, 뭐. 요 도심공항 이쪽 아니고, 어, 나 잘못 왔나? 잘못 온 것 같아요. <laughs> 여기가 도심공항인 것 같은데, 아, 공항에 갈 이유가 없잖아, 내가. 그렇다면 길을 모를 때는 길을 물어봐야 합니다, 여러분. 예. 어, 안녕하세요. 그 노브랜드 버거 어디로 가야 하나요?
저희 매장에 저희 매장에 아니고 헬스 매장 있어요.
예. 예, 코엑스가 이쪽으로 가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예. 여기는 도심공항이라는 데고 코엑스로 가라고 하네요. 예. 아, 아마 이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 있을 것 같습니다. 예. On the border. Trade Tower. 예. 아, 저긴 것 같은데요? 예. 뭐 엄청 복잡하네요, 여기는. 예, 복잡합니다. 예. 패스트푸드. On the bottom. 코엑스 매장이 여긴데, 어우, 씨, 이거. 여긴 남문이고, 여기가 코엑스인가? 아, 여기가 코엑스인 것 같네요. 아, 코엑스 몰 아니었나? 그럼 요 안에 있을 확률이 높은데? 일단은 안 되면은 뭐 이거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배마당 도서관 여긴 아니고 이쪽일 것 같네요. 예. 아, 요, 요, 요 코엑스는 격대 그 코경몬이랑 그 뭐냐 그 아이돌 플리마켓 거기 왔을 때도 느낀 건데 여기는 솔직히 인간적으로 너무 복잡합니다. 여기는 너무 복잡해요. 아마 요 근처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우씨. 예, 아, 아, 근데 씨, 계곡 걸으니까 오늘 덥습니다. 땀이 쫙 나네요. 땀이 쫙 납니다. 예. 예, 여기가 저번에 코경몬이랑 왔던 거긴 것 같은데, 테이크아웃 캘리포니아 피자. 아, 한번 물어보도록 하죠. 예, 안녕하세요. 저 혹시 노브랜드 버거가 어딨나요? 열로요? 예, 감사합니다. 예, 쭉 직진해 가지고 왼쪽에 있다고 하네요. 예. 서울에서 일하기 참 힘듭니다. 예. 예. 그런데 여기 일단은 아우 그냥 미치겠습니다. 예, 지금. 오늘 요 햄버거 먹고 그 서현이 카페 가보려고 했는데 그냥 안 가고 부산에 있는 카페 이십이일 날 가게요. 그게 나 내가 봤을 때. 지금 너무 피곤해 사람이. 그냥 여기서 밥 먹고 밥 대충 노브랜드 버거 먹고 그거를 그 할 겁니다. 예. 왼쪽으로 꺾으면 있다는데 이쪽인가? 어우 보자. 뭐 어차피 일곱 시 반까지 올림픽공원 가면 되니까 올림픽공원까지 봉은사에서 지하철 타면 한 삼십 분이면 가니까 천천히 가도 돼요. 현재까지는. 시간이 좀 남아있다고 보면 되죠.
아, 여기입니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근데 사람 됐다 많네요? 예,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예. 태경 손님들 한정 그거고, 입점으로 들어가려면 여기로 들어오라는데, 일단 여기가 그 유명하다는 노브랜드 버거 드디어 찾아왔습니다. 예, 아우. 아우, 죄송합니다. 예, 햄버거가 뭐 그릴드 불고기 세트가 삼천구백 원이고, 뭐 미트 두 개가 들어가 있는 미트 마니아가 오천삼백 원이고, 뭐 할라피뇨가 뭐 이렇게 있는데, 뭐 일단 저는 일단 저는 제일 무난한 걸 먹을 겁니다. 그렇게 어메이징은 너무 비싸네. 일단은 햄버거 메뉴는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오리지널을 먹을지 시그니처를 먹을지 고민하다가 시그니처를 먹기로 결심했습니다. 아, 좀 콜라는 제로 콜라죠? 예, 콜라는 제로 콜라입니다. 예. 예. 안 나오나? 좀 나와라, 개새끼야. 오케이, 나왔습니다. 예, 오십팔 층, 오천팔십사 번 오늘 먹을 버거는 시그니처 버거입니다. 버거는 시그니처 버거고요. 예.
예, 오늘 먹을 버거가 시그니처 버거인데, 예. 예, 아, 옷 좀 벗어야겠네요. 오늘 너무 덥습니다. 예. 예, 요, 요게 뭐, 신세계에서 나온 메이커라 아마 먹을만은 할 거예요, 아마. 예, 천팔십사 번이 나오기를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먹어보고, 한번 뭐 먹어보는 거죠, 예. 떨어뜨릴 뻔했네? 어우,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예. 정신이 없네요, 오늘. 정신이 없습니다. 역시, 예. 아, 뭐, 약간, 그, 뭐, 끊기는 부분도 있기는 하고 그럴 건데, 요, 팔십사 번인데, 예, 여기 뭐, 제 옆자리에는 요, 커플 두 분이 요, 햄버거를 드시고 계십니다. 예, 뭐, 굳이 뭐, 그렇게 하는 거고, 예, 일단은 뭐, 이거 먹고, 일단 올림픽공원 체조 경기장으로 가야 하는데, 어디냐? 예, 뭐, 일단은 그, 서울, 아, 어디 제게 나왔습니다. 예, 엄청 빨리 나왔군요. 예, 제게 햄버거가 벌써 나왔습니다. 예, 오천팔십사 번요. 케첩 하나만 드리고 돌아갈게요. 아, 예. 나왔습니다. 예. 예, 요, 야버거가 나왔습니다. 예, 야버거가 나왔으면은 먹어봐야겠죠? 예. 어우, 야버거가 나왔습니다. 예. 예, 오천삼백 원이라는데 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콜라는 계속 콜라부터 일단은 한 잔 마셔야 됩니다. 더워서 못 살겠습니다. 예. 야, 콜라는 뭐 콜라 마시겠죠? 예. 예, 콜라는 콜라 마시고, 어, 콜라는 콜라 마시고, 자, 일단은 감자는 확실히 양이 적습니다. 뭐 어, 일단 시그니처라는데 한번 일단 감자의 양은 상당히 실망스럽습니다. 예, 일단 햄버거를 한번, 그래, 이거 햄버거, 햄버거 요거 한번 볼까요? 예, 햄버거 이렇게 보면은 우리 야붕이들도 요거를 뭐 해가지고 치즈가 들어있고 뭐 그렇게 들어있습니다. 한번 먹어볼까요? 맛이 뭐라고 해야 할지? 이 밋밋한 빅맥이라고 해야 하나? 케첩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예, 요 케첩에 찍었습니다. 맥도날드보다 맛은 있는데 상당히 이거보다 뭐 먹을만 하죠, 이렇게. 네, 먹을만 합니다. 감자는 버거킹보다 맛있어요. 뭐 감자는 버거킹보다 맛있는데 그 맥도날드, 감자 맥도날드 미만 잡은 것 같아요. 네. 일단은 뭐 한 입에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쨌든 뭐 솔직히 쉐이크쉑 육천구백 원 주고 먹을 다시 할 이건 없습니다. 저는 쉐이크쉑은 너무 강렬이야. 예, 아, 일단은 이렇게 먹어봤고요. 예. 아, 맛은 그럭저럭 먹을 만한데 그래도 뭐 조금 아쉽다란 말이 생각이 드네요. 예, 잘 먹고 갑니다. 예.